반갑습니다. 전종준 티비의 전종준 변호사입니다. 여기는 미국의 수도 워싱턴입니다. 오늘은 한국과 한국인의 세계화를 위한 역사적인 헌법소원의 승리의 의미와 내일의 방향에 대해서 함께 저의 소감을 나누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사일 워싱턴의 새벽을 깨고 한국에서 헌법재판소의 헌법소원의 승리의 소식이 왔습니다. 그동안 칠 년간의 기다림과 긴장이 풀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처음 사무실로 찾아온 청구인을 통해 시작한 이 헌법소원은 생각만큼 쉽지 않아 네 번을 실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청구인을 미국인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를 가진 한인 이 세 크리스토퍼 멀베이를 통해서 하는 것이 더 큰 설득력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오 차 헌법소원을 이천십육 년 접수할 수 있었습니다. 접수 후 삼 년 후인 작년 십이월 한국 헌법재판소에서 열린 공개 변론에 참석하고 돌아온 후 구 개월 만에 재판관 칠 대 이 의견으로 헌법불합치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이번에 승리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동안 그 멀베이 군과 같이 한국과 별다른 접점 없이 생활의 근거를 외국에 두며 살아가는 선천적 복수국적자들은 사실상 한국 병역과는 무관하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정서 내지는 기회주의적 병역 면탈 방지라는 이유로 국적 이탈에 지나친 제한을 받아왔습니다. 이번 결정은 이들과 주된 생활의 근거를 한국에 두고 이익을 향유함에도 병역 의무만 면하기 위해 국적 이탈을 하고자 하는 복수 국적자들을 법적으로 다르게 취급해야 함이 마땅함을 인정한 것으로 그동안의 호소가 받아들여진 것이고 매우 환영할 만한 조치입니다. 또한 사 차 결정에서는 헌법재판소가 복수 국적으로 인해 공직 진출에 제약이 생기는 경우는 극히 우연적인 사항이라고 한 것에 대해 연봉이 삼만 불 하는 연방 공무원 그 직 채용 시에도 신원조회를 거쳐야 하는 증거 자료를 제출함으로써 이 공직의 범위가 광범위함을 증명해 준 것이 결정에 큰 영향을 끼친 것으로 생각합니다. 앞으로 외국의 시스템과 이들의 실제적인 생활을 구체적으로 살펴보아 한국에 피해를 끼치지 않는 선에서 이들이 외국에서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보다 적극적으로 입법을 마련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바람직한 입법의 방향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원정 출산과 병역 기피자를 막기 위한 홍준표법이 생기기 전에는 한국 호적에 올리지 않은 선천적 복수국적자에게는 국적 선택의 의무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새 입법은 홍준표법 이전으로 다시 돌아가면 됩니다. 또다시 국적이탈을 허락하면서 지금처럼 먼저 출생신고를 한 뒤 국적이탈을 해야 하는 행정 업무는 최근 코로나 사태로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고 또한 여전히 복수국적의 증거를 남기게 됩니다. 이는 정계나 공직진출 등의 불이익을 초래하므로 십팔 세에 한국 국적을 선택하지 않는 한 한국 국적이 자동으로 상실되는 제도를 법제화해야 합니다. 둘째로 선천적 복수국자 중에 조부모나 부모에 의해 한국 호적에 올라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한인 이세는 호적 등재 사실도 모른 채 한국에서는 병역기피자로, 미국에서는 이중국적자로 낙인이 찍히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선천적 복수국적자에게는 본인이 한국 호적에 있다는 사실을 안 이후에는 국적이탈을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제도화하여야 합니다. 이번 헌재의 결정에 따라 국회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까지 새 법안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소식을 듣고 내년에 십팔 세가 되는 아들을 둔 어머니들은 내년에 국적이탈을 해야 하는 건지 많은 걱정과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국회는 하루속히 개정법을 통과시켜야 이번 결정의 의미를 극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조만간 바른 입법에 대한 구체적인 법안 내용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로 이끈 것은 나 혼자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해외 동포의 응원과 언론 등의 협조가 있어서 가능했습니다.
칠 년 동안 무료 봉사로 진행하던 중 작년에 엘에이 의사협회에서 유일하게 천불을 후원해 주어 큰 격려가 되었습니다. 아, 특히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저의 워싱턴 로펌으로 변호사 실무 실습을 한국에서 온 사법연수원생들, 그리고 김상률 변호사, 천하람 변호사, 최중현 변호사, 그리고 오승혜 변호사의 적극적인 배려와 동참에 감사를 전합니다. 끝으로 이 개월 전에 하늘나라로 먼저 간 나의 아내 크리스에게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 그녀의 헌신적인 내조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는 것을 저는 잘 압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헌법소원이 열매를 맺었습니다. 사전 오기로 칠 년 만에 해외 동포의 숙원이 이루어진 것은 우리 모두의 승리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